말 하나 더 만들었죠? 오케이. 어, 여기 하나 더 있고요. 어, 여기 도시 맞는데? 여기도 있을까 혹시? 자, 농장 지어주고. 자, 국경 확장 무조건. 그리고 사냥? 굳이 지금 사냥할 필요가 없긴 한데 사냥해줘. 자, 여기 점령 좋고요. 그 다음에 아니 이 땅, 이 땅에 가고 싶은데 농장이? 왜 이 땅으로 갔지? 오케이, 여기 먹어주고. 어, 여기 막혀있다. 어? 뭐야? 여기 막혀있는데? 자, 오케이. 자, 됐죠? 그 다음에 테크 트리에서 나무를 이동, 이용해야겠죠? 임업, 임업을 이용해야 됩니다. 턴 종료. 여기 불태우게 한다. 임업 배워주고, 그 다음에 쟤 이, 이쪽으로 가죠. 이쪽 밝혀주자. 임업에서 어, 지금 빨리 레벨업 할 수 있는 애가 얘. 벌목장, 벌목장. 자, 레벨 이 레벨 만들었고, 여기서 탐험가 하나 찍어주자. 아, 뭐야? 왜 여기만 돌아다니다 말아? 여기 많잖아. 아, 곤란하구만. 자, 턴 종료해주고, 여기서 벌목장, 벌목장. 자, 이거 육으로 만들어줬죠? 그 다음에 이거 공원. 지금 정예윤이 필요 없으니까. 여기도 막혀있, 여기도 없네. 여기도 땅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나가야 돼. 그럼 이쪽으로 나가려면은 무조건 이쪽 뚫어야 되죠. 지금 연구해가지고 베타, 베타로 가야 돼요, 이거 지금. 턴 종료해주고. 자, 그리고 또 레벨을 올릴 수 있는 애가 있을까? 자, 이렇게 하고, 오케이, 레벨 해줬고, 얘는 자원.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항구까지. 자, 됐죠? 자, 이제 나가봅시다. 번영의 공원, 공원. 여기 번영의 공원 지어주고, 여기에 농장 지어주고, 여기에 벌목장까지. 나이스. 팔 레벨 됐죠? 공원 지어주고, 낚시, 낚시, 테크 트리에 등산, 연구에 채광까지 뚫어주고, 이거 채광하면 되겠죠, 다? 오케이. 광산. 아, 여기서, 아, 국경 확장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 인구성장, 인구성장으로 가. 오케이. 자, 이것도 해주고, 그 다음에, 어? 여기로 갈 수 있다. 키쿠를 만났습니다. 문명의 경외심을 갖고 절합니다. 오케이. 자, 얘는 좀 약한가? 보자. 키쿠. 키쿠 도시 네 개, 이천구백 점? 자, 광산 지어주고, 그 다음에 벌목장 지어주고, 여기도 벌목장 지어주고, 이제 없고. 자, 여기서 그 다음에 배타기로 가야겠죠? 배타기로 가가지, 가거나 아니면 여기를 뚫어야 되니까, 여기를 봐야 되니까. 어, 얘 누구랑 싸우네? 당신의 턴. 어, 요, 얘도 문명의 경외심을 갖고 절합니다. 얘도 그렇게 뛰어난 애는 아닌 것 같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개를, 개를 만들어야 돼. 수학 이거 해가지고 투석기를 만들어야 엄청 멀리서 때리죠.
여기서 멀리 때릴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투석기로 공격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은 어 누굴 공격하지? 일단 일단 넘겨. 오케이. 아, 뭐야, 날 때렸어? 날 때렸지? 자, 날 때렸다. 나 이제, 나도 이제 정당방위다. 나도 이제 정당방위야. 자, 투석기 훈련해주고. 오, 뭐야. 자, 공격. 됐죠? 오케이. 어, 아, 뭐야. 자, 여기서 공격해주고. 오케이, 먹었죠? 먹고, 나 다음 턴에 또 그거 할 거야. 나 다음 턴에 먹을 거야. 얘는 또 뭐야? 초록색? 점령. 점령했죠? 얘들 먼저 몰아내고 내가 또 그걸 해야 돼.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서 이까지 때릴 수 있다고? 이까지 때릴 수 있다고? 그럼 얘를, 얘를 때릴 수 있겠네? 버틸 수 있을까? 오케이, 버텼다. 자, 여기서 여기서 이걸 때려줘. 그렇지. 얘는 이제 여기 못 들어오죠. 얘네들은. 이것 잡아주고 투석기 또 만들어주고. 자, 좋구요. 어, 뭐야, 지금 별이 너무 많은데? 오케이. 자, 성곽. 나이스. 국경 확장까지. 자, 벌목장. 벌목장. 별이 왜 이렇게 많지? 벌목장 만들어주고, 나이스. 어, 정예 유닛. 낚시. 낚시까지. 좋구요. 자, 좋죠. 지금 상 좋죠. 자, 지금 테크 트리 봅시다. 어, 지금 어, 지금 뭘 하면 좋은 상황일까? 여기 나중에 풍차 만들면, 어, 뭐야, 이 제재소 만들 수 있어? 나무를 키우는 것도 됐었나? 숲을 농작물을 생산하는 들판으로 바, 바꿉니다.
오케이, 다섯 턴 동안 아무도 공격하지 마. 아, 온다 근데. 아! 아! 공격하지 말라고? 나 공격 안 할 수 없어. 공격 안 할 수 없어. 하나, 둘, 셋. 얘는 아깝게 안 되네. 자, 이쪽으로. 여기서 이렇게 때려주고. 아, 아, 뭐야. 어, 뭐야. 잠시만. 자, 이렇게 때려주고, 이렇게 때려주고. 대박이죠? 이렇게 때려주고. 뭐야, 주, 주변에 있는 거 다 잡네? 자, 이쪽으로 가보자. 어, 뭐야. 이렇게 때려주고, 이거 투석기 만들어주고, 바로 공격할 수 있죠, 투석기에서. 테크 트리. 철학? 철학 먼저 배워주고. 자, 좋아. 나머지 다 싸졌어. 여기서 제재소. 제재소 만들어주면 오케이. 공원 이거 지어주고, 그 다음에 제재소 지어주고. 오케이, 레벨 십. 나이스 좋고요. 공원 십일로 만들어줬고, 여기도 제재소. 자, 이거 항구도 만들어주면 레벨 오 되겠다. 자, 힘의 관문. 힘의 관문은 삼 인구를 생산한다고. 실행. 자, 너 만들어주고, 자원 받아주고, 제재소. 오케이, 레벨 사. 자, 국경 확장할 필요 없죠? 자, 됐고, 그 다음에 자, 턴 종료해주고. 어, 뭐야? 이거 뭐죠? 저거너트?
여기서 투석기 만들어야 돼. 이, 육, 회복, 회복, 회복해줘. 회복, 회복해주고. 자, 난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죠. 턴 종료. 오케이. 아! 아! 이걸 또 때리네? 자, 나, 나의 턴. 잡을 수 있나? 못 잡아. 이거 잡고 투석기 만들어주고. 오케이. 투석기 만들어주고. 별이 왜 이렇게 많이 쌓이지? 자, 이거, 이거 못 때려. 어? 깨찰리를 만났습니다. 의혹의 눈초리로 당신을 환영합니다. 자, 이거 받아주고, 이걸로 때려주고, 자, 이걸로 때려주고, 먹어줘. 자, 다음 턴에 먹는다. 너 나 안 때리면. 자, 테크 트리 다 해줘도 되겠죠? 이 정도면. 어, 숲조성 있다. 숲조성. 자, 그러면은 이거 제재소 만들어졌으니까 이거 없애고 숲조성으로 바꿔줘야겠네. 아, 죽었죠? 아, 잠시만. 검투사, 검투사 생산해주고. 일단 방어를 해야 되니까. 자, 그리고 여기서 항구 만들어줘야 돼. 항구 만들어주고, 여기는 여기는 국경 확장 할만해. 자, 그 다음에 테크 트리에서 자, 이거 건물 파괴하는 거 배워주고. 어, 진급 나이스 좋고요. 얘는 여기 있을까? 얘는 여기 있어. 둘, 셋. 키쿠가 오마지를 전멸시켰다. 어, 노란색 다 없어졌구나. 오케이. 나 키쿠랑 전쟁 중인가 지금? 관계 최악.
깨찰리. 나쁨. 끼, 키쿠. 중립적인 관계. 아, 나 이, 이 둘 중이랑 지금 전쟁 중이 아닌 거야? 그럼 나는? 평화조약 제한. 이거 할 수 있을까? 평화조약 제한해봐. 자. 어, 수도 다 떴죠? 아, 수도가 아니, 어, 이게, 이게 수도 아니야? 아, 얘가 지금, 얘, 아, 여기가 지금 점령당했구나. 초록색한테. 그럼 여기도 엄청 넓겠는데? 여기, 여기, 얘 집도. 거절? 거절했다고? 오우. 아, 나 죽어. 이거, 얘는 뭐지? 치유. 아, 인접한 유닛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전향. 적을 공격해서 당신의 부족으로 전향시킬 수 있습니다. 연타. 완전히 처치하면 계속해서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일단 또 버텨야 되니까 또 방패병 훈련해줘. 버텨야 되니까 나는 지금. 그리고 이게 여기로 가. 좀 더 전진. 오케이. 와, 근데 이게, 이게 너무 세다. 이 배가 너무 세다. 오우. 야, 야, 너네 둘이 잘 싸운다. 자, 나 팔십삼. 나도 그럼 병력을 많이 만들어도 되는데 어떤 병력이 조금 강력하지? 그 다리. 다리 만들어주고 도로를 이어줘야 돼. 그리고 자, 자, 연결 다 했죠? 어, 뭐야, 연결 다 됐네? 연결 다 됐고, 그리고 이거 없애주고, 이거 숲조성 해주고, 벌목장까지. 근데 이거 레벨업은 안 돼. 그리고 자, 이런 거 만들어주고, 자, 이런 거 만들어주고. 오케이, 레벨 십이 됐죠? 자, 십삼 만들어주고, 자, 이런 거 만들어주고. 자, 턴 종료. 어, 아파. 오케이. 자, 이것도 방패. 방패 또, 방패 또 생산해주고.